거기 부칙을 보시면 2조에 조합원의 자격 등에 관한 적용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나오는 부칙이 있습니다.
2조에. 예. 네.
부칙이라는 건 뭐냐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그리고 또 시행령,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부칙이에요.
네. 네.
몇 월 며칠을 기준으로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부칙인데요.
네.
거기 부칙의 내용에 보면은 제39조 제1항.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 키움부동산 김혜주입니다.
조향숙?
와, 밤새 비 엄청 왔죠?
많이 왔죠?
사거리가.
우리 지난 영상 때 인사드릴 때 비가 너무 안 와서 걱정했는데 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이게 적당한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 걱정이라 했는데. <laughs> 너무 왔어요. 네, 그래도 다행히 비가 많이 왔는데 물난리가 없으니까 우선 그건 다행이고요.
네. 네네네. 네.
네, 오늘은 또 급하게 무슨 영상?
네, 저희가 불이 나게 영상 하나를 좀 만들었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광명 7구역 관련된 영상 만들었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다물권자 매도 기준에 대한 얘기들을 잠시 얘기했었었는데 법이 바뀌었어요.
해드렸는데, 네.
네, 법이 바뀐 걸 모르고 기존의 그 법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려서 이게 빨리 수정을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불이 나게 왔습니다.
<laughs> 네. 예. 수정해드려야 되겠다. 네. 네. 그럼 법이 바뀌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금 광명 뉴타운이나 그리고 7구역, 3구역처럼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 전부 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네. 적용이 되는데, 네.
네, 네. 그런데 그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굉장히 어려운 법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법 내용을 다 확인하려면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막 헷갈리고 그런 경우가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 조합원의 자격에 대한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거거든요.
<laughs> 읽어도 이해를 못하겠. 중요하죠. 네, 네.
근데 그 일부 부분이 지금 개정이 됐다는 내용이라 2025년도 5월 20일 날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예.
얼마 안 됐죠.
네. 네.
예, 그리고 그 일부 개정된 내용이 2025년도 6월 4일 날 시행이 됐다는 내용이라서 이 내용이 이제 법률 제2095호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자세하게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조합원의 자격이라는 것이 내가 어떤 물건을 샀을 때 입주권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39조에 조합원의 자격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제25조에 따른 정비사업의 조합원, 사업시행자가 신탁업자인 경우에는 위탁자를 말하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사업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인 경우에는 제72조에 따라 분양 신청을 할 수 있는 자를 바로 조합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토지 등 소유자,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인 경우에는 재건축 사업은 동의한 자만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로 하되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는 그 여러 명을 대표하는 한 사람만 조합원으로 보겠다.
음.
그래서 그 39조의 첫 번째 1항의 1호를 보시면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과 지상권이 여러 명의 공유에 속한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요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집이 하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토지 소유자가 틀릴 수도 있고 건축물 소유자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서로 다르죠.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토지 건물이 같은 소유자인데 여러 명의 공유로 뭐 상속을 받았거나 아니면 또 남이 투자를 해서 같이 가지고 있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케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예, 부부가 같이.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 소유권이 여러 명일 경우에 조합원 입주권은 하나만 나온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그게 1호에 대한 내용인 거고요. 두 번째 2호에 대한 내용은 여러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1세대 아빠, 엄마 그리고 자녀들이 이 구역에 여러 개를 갖고 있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경우에 지금 해당되는 건데요.
음.
이 경우 동일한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되어 있지 아니한, 같이 살고 있지 않은 배우자 및 미혼인 19세 미만의 직계 비속은 1세대로 보겠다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1세대로 구성된 여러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세대를 분리하여 동일한 세대에 속하지 아니하는 때에도 이혼 및 19세 이상의 자녀가 분가, 이때 분가는 세대별 주민등록을 달리하고 실거주를 분가한 경우에 한정하는 겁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분가를 제외하고는 1세대로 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림 어때요?
네. <laughs> 네, 그림을 잘 그렸어요.
괜찮죠? 예, 예.
네.
이게 바로 한 집에 아빠랑 엄마랑 자녀들이 각각 구역별로 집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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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럴 경우에 입주권이 하나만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입주권이 하나가 나오는데 혹시라도 주소가 달리되어 있는 배우자, 그리고 성년이 아직 안 된 미성년자인 자녀가 주소가 달리 돼 있다 하더라도 동일 세대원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예. 예. 음. 음. 네. 그렇죠.
달리 돼 있다 하더라도 그건 한 세대로 보겠다는 건 거고요.
네.
대신에 한 세대가 아닌 걸로 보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음.
부부가 살다가 이혼을 하게 되죠. 그러면 남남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 미성년인 자녀가 19세 이상이 돼서 분가를 했을 경우, 그렇다고 그러면 세대로 분리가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입주권이 하나가 아니고 그 개수만큼 나온다는 소린 거죠.
음. 네. 네. 그렇죠. 만약에 엄마 하나 갖고 있고 아빠 하나 집을 갖고 있고 19세 되는 딸이 하나 갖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럼 원래는 입주권이 하나밖에 안 나올 건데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다면 한 개가 더 나오는 거고 20세가 돼서 만약에 분가를 했다면 여기도 한 개 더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개만 나올 수 있는 건데 이런 이런 경우에는 한 개씩 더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물건은 사도 된다.
맞습니다.
입주권이 따로 나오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2호에 대한 내용인 거고요.
네.
오늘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 바로 3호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제26조 1항 토지주택공사가 사업시행자로 한다는 내용인 거고요.
네. 네.
제27조 제1항의 3호에 따라 요거는 신탁에 대한 내용인 거예요.
네. 네. 네.
토지주택공사 등 또는 신탁업자를 사업시행자로 지정한 경우에는 사업시행자의 지정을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7구역이랑 3구역이 바로 이렇게 사업시행자와 같이 하는 거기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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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조합설립 인가 후에 한 명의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이나 지상권을 양수하여 여러 명이 소유하게 된 때, 요게 바로 3호에 대한 내용인데요.
네. 네. 예.
요걸 좀 풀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바로 요게 다물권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한 구역에 집을 여러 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재개발이 됐어요.
네. 네.
초기 재개발이 되면서 어찌어찌 해가지고 조합 설립이 됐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바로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조합 설립 인가 전에 파셨다 그러면 각각 나오겠지만 지금 우리 집이 4채가 돼 있죠.
음. 네네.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 전에 팔았다면 4개의 입주권이 나오지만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파신다 그러면 4채를 갖고 계셔도 한 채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세 사람한테 팔았어요. 자료 보시는 것처럼.
네.
그래도 조합원 입주권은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소송하고 뭐 난리가 나겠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계약서에다가 특약사항을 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인 건데요.
네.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중요 포인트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네, 여기에서 3호에 보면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예, 근데 사업 시행자 지정이라고 얘기가 돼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우리 광명뉴타운에 뉴타운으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었던 다른 구역들은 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령에 나와 있는 것처럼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그렇죠.
인가 후. 예.
그러니까 매수자나 매도자나 확실하게 알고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할 수 있겠는데, 지금 7구역이나 3구역 같은 경우에는 공공이 같이 시행하는 공공재개발, 예, 그렇죠.
그쵸. 음? 재개발이기 때문에. 예.
조합이라는 게 없어요. 조합 설립이라는 게.
네.
그러면 조합 설립을 어떻게 보는 것이냐?
네. 네.
그러면 사업 시행자의 지정일로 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공공재개발이라는 게 사실 얼마 전에 나온 법령이잖아요.
네. 오래되지 않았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예규나 이런 것들도 많지 않고 소송으로 인한 사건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도 중개하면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례. 네네.
그래도 법령집에 따라서 사업 시행자의 지정일로 봐야 되지 않겠냐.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 부분이 이렇게 명확하게 됐습니다.
네. 바뀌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조합설립 인가 후, 그리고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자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요번에 법률 제209호 2025년 5월 20일 날 일부 개정이 되면서 시행 2025년 6월 4일로 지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그쵸. 네.
거기 부칙을 보시면 2조에 조합원의 자격 등에 관한 적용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나오는 부칙이 있습니다.
2조에, 예. 네.
부칙이라는 건 뭐냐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그리고 또 시행령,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부칙이에요.
네. 네.
몇 월 며칠을 기준으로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부칙인데요.
네.
거기 부칙의 내용에 보면은 제39조 제1항, 우리 좀 전에 계속 얘기했죠?
네. 네.
39조 제1항의 1, 2, 3호에 대한 내용들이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이후, 이 법 시행 이후라는 건 6월 4일 이후 토지주택공사 등의 사업 시행자로 지정된 경우부터 적용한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6월 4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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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럼 우리 광명 7구역은?
네, 광명 7구역은 2025년도 1월 15일 날 사업자 지정이 됐습니다.
네. 네.
우리는 공공재개발이 지금 광명에서는 광명 7구역과 광명 3구역이 있잖아요.
3구역인데, 네.
근데 광명 7구역은 25년도 1월 15일 날 시행자 지정이 됐고 2025년도 5월 20일 날 법이 바뀌면서 일부가 개정이 되면서 6월 4일 날 시행이 됐으니 아까 말씀드린 부칙을 적용을 한다면 시행 전에 이미 사업자 지정이 됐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이 법 시행 이후에 지정된 경우부터 적용한다 했으니 그 이전에 사업 시행자 지정된 7구역 같으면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네.
사업자 지정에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걸 기준으로 하냐면요.
네.
우리가 이제 조합원의 자격을 받게 되면 나중에 분양 신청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관리 처분을 하기 전에 분양 신청을 하는 단계가 가장 중요한 단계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때 분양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은 조합원이다 하더라도 분양 신청을 안 하시는 분 그때부터 조합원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분양 신청이라는 게 중요한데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이 바로 분양 신청 만료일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광명 7구역에 물건을 여러 개 가지고 계셨던 다물권자분들이 사업 시행자 지정을 모르고 그냥 지나쳤다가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예. 네.
라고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셨는데 지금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이기 때문에 분양신청 만료일 전까지 매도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걱정하고 계시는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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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촉박하게 매도를 하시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미리미리.
왜냐하면 지금 7구역 같은 경우에는 시공사 선정을 준비 중에 있고 시공사 선정이 끝나면 건축을 어떻게 하겠다는 사업 시행인가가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감정평가를 받고 그때 분양 신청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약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주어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다물권자분들은 그 안에 매도 계획을 빨리 세우셔서 파시면 되는데, 그런데 광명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사업시행자 지정이 아직 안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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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법 시행 후 지정이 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광명 3구역에 지금 여러 채 물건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사업 시행자 지정을 하기 전에 지금 매도를 계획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계획으로 보기에는 내년쯤에는 사업 시행자 지정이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올해 안에 3구역에 갖고 계시는 분들은 매도를 계획하시고, 그 다음에 미처 광명 7구역에 매도 계획을 세우시지 못하셨던 다물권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안에 매도 계획을 세우셔서 분리를 각각 하신다 그러면 좋으실 것 같죠?
<clears throat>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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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미처 확인을 못하고 있다가, 네, 예, 이게 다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긴가민가 하신 분들은 광명시청에 문의를 해보시면 아마 확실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실 거예요.
오늘 시청에도 물어보고, 네, 여기저기 확인하고 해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그런 소식을 같이 드리면서 7구역 다물권자분들은 네.
좋은 소식이죠. 그러니까 안전한 기간 동안에 얼른 얼른 정리하셔서, 예, 걱정거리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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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 때문에 말들이 많았죠.
네.
네, 그러니까 공공재개발은 조합이 설립되는 게 아니니까 이 법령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네.
그래도 해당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막 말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기준점이 생겼으니 중개하는 저희도 보다 안전하게 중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광명 사거리역 10분 출구에 저희는 항상 있고요.
네. 조금 조용한데 그래도 뭐 7구역이나 3구역 매물도 매매가 되고 있죠.
예. 계속 이제 매매가 되고 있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약을 하고 오지 않으시면 상담을 하고 있거나 저희가 막 계약을 하고 있거나 잔금을 치르고 있거나 또 그죠?
네, 네. 네, 서로 불편하게 돼요. 예.
외부에 나가 있거나 막 이렇기 때문에 미리 방문 계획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고 약속 잡아서 오시면은 바로 상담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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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명뉴타운의 모든 구역 다 그렇지만 특별히 또 광명 7구역, 3구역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광명사거리 키움부동산으로 전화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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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도 광명사거리 키움부동산에서 김혜주였습니다.
조향숙.
감사합니다.